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들 잘들 계시죠?
네.
이제 아주 단풍이 이제 갈수록 이쁘게 드니까 단풍 구경, 갈대 구경, 어, 그렇게 이제 갈철이에요.
음, 네. 네.
어, 그렇게 해서 갔다 와서 자연에, 자연으로 나가서 그런 걸 보고 와서 힐링하고, 어, 마음을 좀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갖고 내년을 준비하면 안 좋겠습니까?
네. 음, 네. 네.
요새 좋은 소식도 없는데, 그쵸? 응.
음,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또 알아볼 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말띠분들 이제 월별 운세죠. 생일 달로 보는 운세인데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이 금전 재물이 좋고, 어떤 분들이 또 연애가 좋고, 또 어떤 분은 뭘 조심해야 되는지 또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네. 아, 말띠인 분들, 어, 말띠인 분들은 좀 이렇게 활동적인 사람들이 많죠. 말-, 활동적인 사, 사람이 많고, 만사를 아주 적극적으로 아주 열심히 뛰어들어서 남들보다도 두 배, 세 배로 노력하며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고, 또 성향을 놓고 보면 음흉하지를 않고 화끈한 성향을 갖고 있어서, 어, 그래서 그냥 이 사-, 대인관계가 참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또 대인관계가 원만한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또 이 또 말띠인 분들은 만사가 긍정적이야.
네. 음,
그래서 좋은 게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인정을 너무 많이 베풀어서 그게 나한테 하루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
음,
그래서 인간은 다 똑같지 않아요.
네.
예, 나는 아무로, 아무리 좋은 쪽으로 선의를 베풀었다고 하는데 받는 사람이 그거를 나쁜 쪽으로 해석해갖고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많아.
음,
그러니까 말띠인 분들은 웬만하면, 어, 웬만하면 너무 나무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할 필요는 없다.
네. 음,
지금 시대는 그게 도로 하더라.
음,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 중에 말띠인 분들이 그런 문제로 인해서 관재가 걸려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네.
자기는, 어, 어떤 상황이냐면 당신은 그 사람을 격려를 하자고, 어, 이렇게 아우 고생했어, 수고했어 이렇게 했는데 그게 성추행이라고 막 고소를 하고 막 이런 이분, 자기는 그렇게 해서 기분 나빴다, 위로가 아니고 기분 나빴다, 그래서 그게 관재가 걸리고 막 이런, 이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인정을 베풀고 그래도요 화가 돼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웬만하면 어, 좀 이렇게 그런 거 좋아.
네.
사람 좋고 사람한테 잘하고 어, 남의 일도 어, 내 일처럼 해주고 그런 건 좋지만 지금 시대는 인정을 베풀어서 좋은 시대가 아니다 보니 인정을 베풀다 화가 되니 그걸 조심하셔야 된다.
음. 음.
진짜로 어, 그렇게 조심하시면 괜찮다. 그리고 또 이분들은 아주 감수성도 풍부하고 아주 감각도 좋고요.
네.
기술도 좋은 사람이 참 많아요.
음.
어, 그리고 또 아주 유능한 사람이 많아. 자기 분야에 아주 유능한 사람이 많고요.
네.
아주 저돌적인 성향이 있으니까 얼마나 그, 그 자리에 권위자가 많겠어요.
네.
그러니 만인한테 존경을 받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어, 그렇기는 해도 이제 올해로 놓고 보면 해오년 자체로 이제 이 말에 말 그 말 말띠인 분들이 인기살이 도지는 해야.
그러니까 좀 사람들이 많이
오, 그치. 유난, 유난히, 어, 어, 예.
많이 끌리는 그게 인기살이.
기운상으로, 예, 인기살이요.
아, 그렇죠.
도화살이다, 그러죠? 근데 이제 도화가 만발한 해가 됐어. 어, 이분들이 도화가 만발하는 해가 되다 보니 어쩌겠어.
음,
아주 그냥, 어, 주변에서 사람이 끓겠지. 그 사람이 뭐 끓으니까 어떡해. 어, 관리를 해야 되겠지. 어, 어, 깨재재하게 있을 수는 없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사람이 끌어서 돈도 많이 벌고 내가 인정도 받지만 또 내가 그 한편으로 내 관리를 해야 돼. 그래서 돈도 많이 벌지만 또 생각외로 지출도 많아요.
음,
지출도 많고 또 그러다 보니 접대도 할 일도 많고 이러다 보니 유흥할 일도 많아.
네.
그래서 올해는 돈도 많이 벌지만 지출도 많다.
음,
그리고 주변에 사람이 많이 끌으니 사람한테 어, <coughs> 접대를 하고 그 사람들 다 어떻게 해야 돼?
네.
다 이렇게 교류를 하려니까 내가 시간이 없는 거야.
네. 아,
본인이 시간이 없으니 어떻게?
네.
병이 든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올해는 있잖아요.
네.
이 말띠인 분들이 또 의외로 아파서 병원에 가 누워있는 분들도 많으셔요.
네.
어, 그래서 병원에 누워서, 어, 그쪽으로 해서 돈을 쓰든지 아니면 나를 꾸미는데 돈을 쓰든지 아니면 사람한테 접대를 하니라고 돈을 쓰든지.
네. 음,
그래서 올해는 유난히 지출이 많았다.
음,
돈도 잘 벌고, 그러니까 어떻게 놓고 보면 바빴지.
네.
어, 유명 연예인 같으면 아주 스케줄이 쉼없이 있어서 열심히 다니고 그냥 돈을 열심히 벌었고 또 버는 만큼 또 경비로 무진장 나가고 그런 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올해는 말띠들이 제일 괜찮고 바빴다.
음,
내가 인정을 받아서 좋았고 그동안 삼재를 겪으면서 작년까지 상황이 안 좋았던 것이 올해 역전이 됐는데 그게 이제 사월, 오월부터 시작해갖고 확실히 나한테 아주 그냥 좋은 쪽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무진장 해피한 해였어요, 말띠들이.
네. 음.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특히나 있잖아요.
네.
이제 그 업종으로 놓고 보면 유흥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주 괜찮아.
네. 음.
사람이 바글바글 끓으니까 다 돈이겠지.
네. 음.
어, 유흥업 하는 분들 아니면은 숙박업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남 집은 파리가 날려도 우리 집은 사람이 미어 터져. 어, 그리고 또, 또, 또 의외로 또 사람 상대하는 보험회사 하시는 분들 있죠.
음. 네. 네.
설계하시러 다니시는 분들.
음.
그분은 올해 실적이 좋다는 거야. 어, 어, 말띠인 분들이 올해 실적이 좋다는 거야.
어.
그리고 또 여성 관련해서 하시는 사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뭐 화장품, 뭐 화장품 뭐 그쵸.
미용을 한다든가, 어, 어, 케, 그러니까 뭐 매니큐어를 칠한다든가, 어, 아니면 또 이렇게, 어, 뭐, 뭐라 그래.
네.
그런, 어, 뭐 이렇게, 어, 뭐 문신을 해준다든가, 뭐 여자를 상대로서 하는 그런 부티 계통에 일하시는 분들도 올해 수입이 좋습니다.
네네네. 오.
어, 올해 상당히, 왜냐, 왜냐면 내가 그런 계통에서 빛이 나는 거야. 인간들 속에서 빛이 나니까, 어, 똑같이 세워놔도 나한테서 한기가 나니까 사람이 모이는 거야.
네. 네.
그래서 말띠인 분들은 그런 일로 인해서 무척 바쁘고, 그거로 해서 수입도 늘었고, 어, 그렇게 상당히 그냥 괜찮았다고 보시면 돼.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일, 이월 생인 분들, 이분들도 마찬가지야.
네.
올해는 더 바빴겠지. 어, 더 바빴겠지. 그냥 더 그냥, 어, 안 그래도 그러는데 그냥 뭐, 어, 손님도 늘고 뭐 바쁘고 그냥, 어, 정신없이 이렇게 보냈을 거예요.
네.
어, 보냈고 하반기로 놓고 가도, 하반기로 놓고 가도 바빠요, 여적. 어, 여적 운기가 좋게 들어와서 엄청 바쁩니다.
음. 음.
그래서 하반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연말에, 어, 그런 계통의 일을 하시는 분들은 재운이 좋겠지, 당연히.
네.
사람이 끌으니까 뭐 안 되고 안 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어, 그렇고 또 말띠인 분들이라도 일, 이월생들 여자분들, 어, 여자분들은 연말에 같이 모임에 갈 남친이 생겨.
음.
어, 그러니까 잘, 어, 잘, 잘 둘러보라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결혼할 운도 있단 말이야.
음.
일, 이월생들은 칠, 팔월에 남자를 만나, 그러니까 미리 사귀고 이러고 있었다면 이 가을에, 이 겨울에 결혼할 수도 있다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어, 사월, 오월생들. 어, 이분들은 진짜 바빴어, 올해.
네.
어, 미치게 바빴어. 남들은 다 막 코파트르고 그러고 살았, 살았을지 몰라도 이분들은 아주 그냥, 어, 주변에 인간이 바글바글 끓으니까 그 인간이 다 돈이니까 얼마나 바빴어.
네.
오라는 데도 많고 갈 데도 많고, 어, 그래서 동문서주하고 또 그런 한편으로 또 이 내 자기의 그 성향을 아주 발산하기 좋은 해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네.
어, 그래서 이분들이 그렇게 그냥 벌려놓고 뭔가를 이렇게 해놨던 일들은 가을 되면 차분하게 수확을 한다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사월, 오월생들은 그동안에 어, 이렇게 벌려놨던 일들에 결과물이 생긴다.
음. 네.
어, 그리고 인정을 받는다.
네.
나라는 존재가 인정을 받고 성과가 생긴다 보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칠, 팔월생들, 이제 칠, 팔월생들은 이제 그동안 무진장 바빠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이렇게 하셨던 분들인데 어떠냐면 이제 지쳤단 말이야.
오. 네. 네.
너무 전반기에 힘을 다 빼고 써갖고.
음.
그래서 하반기로는 몸이 조금 이렇게 늘어져요.
네.
그래서 아파. 여기저기 아프고 잔병치레도 하고 자꾸 이제 내가 피곤하고 어, 이렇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몸을 좀, 몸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
음.
특히 이제 연말에 특히나 몸 관리를 하지 않으면 큰 병이 드니까 몸 관리를 하시는 게 좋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시월, 십일월생들 이분들도 마찬가지야.
네.
어, 너무 그냥 막, 어, 여기저기 막 이러니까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 팀이 나쁜 사람도 있겠죠.
네.
그쵸?
아.
어, 그런데 내가 또 바쁘고 돈 잘 벌면 또 뭐가 있, 뭐가 끼겠어요. 사기꾼이 끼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뭐 쓸데없는 데 투자를 하라도 뭐를 해보면 좋지 않겠냐는 둥 이러면서 꼬들기는 사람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사기수가 들어와요.
네.
어, 사기수가 들어오니까 사기수 조심하셔야 돼. 어, 어, 뭐야. 그 이유 없이 큰 돈은 벌지를 못해요.
네.
아무리 내가 잘 나가도.
음.
그러니까 그런 걸 꼼꼼하게 따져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네.
그러더라 통신에 넘어가면 영락없이 내 재물은 다 빠진다. 또 그로, 그거로 인해 상심해서 건강이 무너지니 그렇잖아.
그렇죠. 그렇죠.
더 단돈 천 원이라 사기당해서 어, 이, 잃어버리면 어때?
네.
아주 그냥 한 달 내내 그냥 열받잖아.
그렇죠.
그, 그러다 병나잖아? 그렇듯이 그러니까 건강 조심을 하셔라. 그렇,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꼼꼼히 따져라.
음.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니까 꼼꼼히 따져야 되지. 꼼꼼히 따지지 않으면은 큰일 난다.
어.
아주 사기가 들어서 그동안 벌어놓던 재물 그냥 한 방에 훅 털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라.
어.
어, 그리고 이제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생들 이분들은 이 문서운이 좋아요, 올해.
구월. 네. 음.
어, 하반기로 더 좋아요, 문서운이.
네.
그래서 이렇게 집을 못 팔았다든가 뭐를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 매매가 안 됐다든가 아니 무엇인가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다든가 뭐 이러면 그런 것이 그런 문서가 나한테 들어올 운이 있어.
음. 음.
그래서 문서를 받을 운이 있다. 음, 그리고 그렇기는 해도 유월생들은 구설수 조심하셔야 돼.
네. 음.
구설수.
네.
뭐 좋다고는 해도 구설을 참 조심하셔야 된다.
음.
어, 구설을 조심을 하지 않으면 그거로 인해서 내가 더 극심한 어, 우울증에 빠질 수 있고 자괴감에 빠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어, 특히나 유월생들은 구설 조심해라. 어, 그렇게 해서 넘어가면 괜찮고 내년에는 이제 더 어떠냐면 더 내 상황이요.
네.
더 바빠져요.
네.
어, 그러니까 올해도 그렇게 좋지만 내년에는 더 좋으니까 배도, 배 들어와, 물 들어왔을 때 노저라고 열심히 노저울 체력을 비축하고 계시면 내년이 좋지 않겠습니까?
네. 음. 맞습니다.
예, 준비하는 사람이 성공을 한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어쨌든 간에 사실 궁금한 게 아직도 더 많으시고 하실 텐데, 어, 저는 뭐 사실 상담하는 거를 일단 제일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다 댓글 달아주시면은 선생님이랑 저랑 다 보고 있잖아요.
음. 아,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제가 들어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운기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말띠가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